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어, 이번에 다뤄볼 이야기는 일반계 고등학생들의 취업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보통 취업이라고 하면 우리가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 뭐 실업계 고등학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반계 학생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다소 좀 서글프고 슬픈 이야기입니다. 예, 내용으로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어, 기사를 보시면은 어, 학생들이 그 직업반으로 들어가는데 학교에서 방치를 한답니다. 근데 음, 이 학, 기사를 보시면은 고삼 하-, 학생 고용노동부 위탁교육 원소속교육 무관심. 일단 관심이 없어요, 애들이. 음, 아까 제가 말한 거기만 관심이 있어요. 예. 어, 그리고 나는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고 싶은데 어, 또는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죠. 아이들에게. 어, 이제 성인이 되니까 돈을 벌어야 될 수도 있는데, 제대로 되는 회, 학교에서 회사랑 뭐 연계, 연계된 것도 없고 그쪽으로 알려, 알려주지도 않으며 무책임하게 수료 마치고 난 다음에 취업하지 말고 대학을 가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뭐 이 말이 안 맞는 거잖아요. 왜 있는 제도예요, 이게 도대체. 직업교육반이면은 이게 만, 이, 이런 말이 나올 정도인데 어, 무책임하게 진학을 강요한다고 합니다. 지금 상황이. 이게 일반계 고등학교의 직업교육의 현실이자 수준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기사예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 찍기 전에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런 기사가 떴어요. 무책임하게 내동댕이 쳐진다. 곧 이제 내용이 나올 건데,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황금밀크는 과학고 마이스터고 특성화고 한창 이때 특성화고를 나온 사람으로서 십 년 전 교육받을 때도, 제가 특성화고 때 교육받을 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 십 년 후인 지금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들, 물론, 어, 직업 특성, 학, 특성화돼서, 어, 교육받는 학생들은 아니지만 직업교육을 전혀 무, 무참하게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무, 사회에다가 내동댕이 쳐진다는 사실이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 지금 나오는 사연들의 일이 어, 이렇게 교육을 제대로 받지 않으면 벌어지는 일들을 다 써- 써주는 이야기입니다. 예, 저도 이렇게 많은 숫자에 이 생각은 저도 못 해봤어요. 왜냐하면은 일반계 고등학생 대부분 진학을 한다고 저도 무채, 무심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기사가 나오니까 조금 생각이 달리하게 되더라고요. 자, 직업교육 사각지대, 일반고 사회로 내동댕이 쳐 그들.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일 기준입니다. 네. 어, 지금 나오는 거는 그 우리가 흔하게 뭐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산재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자격증도 기술도 없이 제로 상태에서 일을 시작했거든요. 현장의 근무 거의 바로 투입됐는데 전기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이 아예 없었어요. 에스컬레이터 내부에서 작업을 하다가 감전, 감전이 됐어요. 기대면 안 되는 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전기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이 너무 없었다. 무거운데 깔린다? 감전된다. 다칠 뻔한 일이 너무 많았다.
자, 어, 이게 보통은 저희 이게 안전교육을 기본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어, 이 사연의 주인공은 이게 산업재해라는 자체를 몰랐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 전기 관련돼 있는데 충분히 위험한 일이고 안전교육 숙지할 건 다 하고 현장에 투입을 했는데 그게 안 된 거예요. 현실은 교과서나 이론처럼 되지 않아요. 회사에서 그렇게 하지도 않을 뿐더러 빨리빨리 급하게 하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젊은 아이들이 한 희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 맨땅에 헤딩해가면서 산업재해를 겪고 난 다음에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지 말자고 제가 아는, 아는 거는 뭐 노동총연합, 뭐 민주노총, 뭐 그런 데서 어 제가 뭐 싫어하는 단체긴 하지만 이 사람들 이러지 말자고 데모하고 시위하는 건데, 이런 노조인데 아직도 이런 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어요. 어린데 몰라서 그것도 참 좀 서글프고 슬픈 일이네요. 어 뭐 조선소나 큰 현장 같은 데 가면은 여기 이제 나오, 나오는 얘기가 있는데, 뭐 이렇게 엘리베이터 회사 이제 위험한 곳이죠, 근본적으로. 근데 고삼 내내 학교에서 뭐 이런 걸 뭐 알려주지도 않았죠. 뭐 공구를 쓰는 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모르죠. 근데 부모님들은 이제 자, 그 아이에게 어 제도권 교육 받고 이제 부모님과 함께 직장을 알아봤답니다. 보통은 이제 특성화고 쪽에서는 학교에서 이제 어 이걸 좀 주선을 해주고 본인들이 이제 합니다. 어 근데 제가 말했던 고졸취업 고졸채용하면 의뢰 떠올리는 이제 이런 애들, 저, 저, 저희 같은 애들이죠. 이게 다른 영역의 문제예요. 이 사람들 진짜 맨땅 헤딩이거든요. 아무것도 자격증도 없어요. 배운 게 없거든요. 하다못해 공구 쓰는 법도 모른단 말이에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자, 고졸 후 첫 직장에서 감전사고, 산재사고 늘 남일 같지 않다. 이 사람이 이제 이런 사고를 겪고 조선소에서 대우조선 해양 하청업체로 갔답니다. 급여는 월 이백오십만 원이었고요. 어, 산업재해 수없이 봤답니다. 조선소에서 일할 때 현장에서 사고가 나거나 누군가 실려가는 것이 정말 많이 봤거든요. 저 멀리서 누가 다쳤다 구급차가 오고 시끄러운데 왜 다쳤는지 우리 쪽 파티 사람은 거의 알려지지도 않아요. 저런 기술 미숙하게 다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보통 이런 일이 많아요. 어, 그 조선소나 큰 현장 쪽으로 가면은 이런 위험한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예, 쉬쉬해서 그런 거 건설 현장도 그렇고 위험한 데가 많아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또 안 된다는 게, 말처럼 안 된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 여기 밑에 나온 게 고등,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게 이게 컴퓨터 활용 능력 같은 건데, 이게 기본적으로는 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오늘 필요한 컴퓨터 교육이 있잖아요. 학교에서 배운 거는 사회에 쓸 수 없는 정도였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보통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 뭐 이런 쪽으로 자주 쓰이는데 이런 것도 안 가르, 제대로 안 가르친다는 거죠. 이게 가르치는 선생님들의 문제예요. 왜냐면 선생님도 근로자인데 학교 밖은 모른단 말이에요. 회사에 가본 적이 없잖아요. 일반계 고등학생 학교 선생님들은. 그나마 특성화 고등학교 선생님들은 하, 회사에 좀 갔단 말이에요. 애들을 보러 가기도 하고 본인도 근무하시고 오신 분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게 친구와, 친구랑 학원에서 배웠더니 이 학교에서 배우는 게 없는 거예요. 직업 교육을 전혀. 차라리 이걸로 시간을 빼줘서 애들을 교육을 시키면 참 좋은데 그 시간을 뺀 것도 제대로 안 시키는 거고. 자, 어, 저도 이 시기 때 혜택을 받던 사람인데 그 이명박 정부 때 고졸 채용 가이드라인하고 거의 일조 원에 가까운 예산을 투입해서 이제 마이스터고 특성을 바로 취-, 취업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어요. 나라에서 밀어줬어요. 고졸 취업 새로 미-, 근데 이 정권이 바뀌면서 박근혜 정권 되고 이제 문재인 정권 지나가면서 이게 이렇게 수직 하강해요. 근데 이제 바로 받고 뛰어들어야 되는 애들이 여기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는데 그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이. 근데 얘들은 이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들은 더 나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봐도 미디어가 나오잖아요. 대학 나와야 꼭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현장은 사람이 없는데 언제나 사람, 언제나 사람 부족하다고 아우성인데 대학 나오고 고학력 인재를 적재적소에 언제 투입해요? 언제 그 사람이 키워져서 나와요? 그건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런 일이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이명박 대통령은 이렇게 해보려고. 근데 이게 거듭하면서 이제 좀 약해졌죠. 그리고 이제 국영수만 배워야 하나, 직업교육 보강해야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시-, 식당 매니저 일하는데 학교에서 딱히 직무 관련된 교육은 배운 적이 없다. 식당 매니저로 일하는 건, 어, 뭐 학교에서 가르쳐 줄 필요 없죠. 장사하는 법을 알려줬겠느냐? 네, 알려주, 알려주지 않죠. 일반 학교에서는. 어, 근데 이제 국영수도 중요한데 당장 사회로 나오는 애들을 위해서는 직업교육도 확대. 왜냐하면 다 입시에만 목숨을 걸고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그 이 이제 다른 사람 아까 위에서도 얘기했던 고 씨는 직업교육 시간이 있는데 생각이 안 난대요. 뭐 제대로 크게 가르치는 게 없는 거죠. 어. 그리고 직업 심리 검사가 더 크게 의미 없었다. 학교에서 국영수를 배운다고 알 수 있지 않게. 그러니까 너무 입시에 과몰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나오는 애들, 애들은 또 차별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국영수가 사회에서 스펙을 대변해주지 않, 않잖아요. 자격증이라든가 저희가 토익이라든가 대학 간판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필요가 없는 거이고, 또 이제 근로계약서에 독소조항이나 이제 안 쓰면 위반이라는 것도 모르고 애들은 일을 하러 가요. 여기 또 나오는 얘기가 이제 방금 위에서도 얘기한 얘기 좀 이어지는 얘기고요. 졸업을 하고 나서야 재학 중에 얻을 수 있었던 취업 관련 정보가 엄청나게 많이, 이건 뭐 이제 그때 못해서 아, 아쉬운 거고 안 알려준 거죠. 학교에서 쉽게 얘기하면은 고졸 취-, 채용 때 연도가 딱 그때 한창 뛰어오를 때였거든요. 이때 이제 많이 붐이었는데 안 됐죠. 어, 보면은 여기 뭐냐 훌륭하신 선생님이 계시는데 학생들의 근로계약서 쓰는 법, 세금계산서 쓰는 법, 근로, 근로기준법, 기초지식 이런 걸 가르친 걸 얘기해줘요. 근데 필요한 지식인데 배울 기회가 없잖아요. 교, 교사 재량으로밖에 가르칠 수가 없다고. 교육부의 정규 과목으로 편입, 편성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건 당연한 일이에요. 이제 여기 쭉 얘기하잖아요. 일반고 고졸 취업자 상당수가 근로기준법에 대한 지식도 없고 직무 기술도 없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현장에 맨땅에 헤딩하고 그냥 뜯기고 뒤통수 맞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배운다는 건데, 여기도 지금 딱 나오는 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애들이 몰라요, 이런 거를 전혀. 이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이천이십삼 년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기사로 나온 거고 참으로 슬픈 일이에요.
아니, 이러지 말자고 그렇게 시위하고 노동하고 하신 거 아니었나요? 이 위대한, 위대한 대한민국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벌어지는 일이고 아직도 이 나라는 그거 이용해먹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우리 사회는 과거 근로기준법을 지키라고 분신 시위했던 열사님도 계셨어요. 어, 그로 인한 정당도 있고요. 근데 슬프지만 지금 현재 많이 지켜지고 있지만 이게 제일 약한 약자들한테 지켜지고 있지 않아요. 그분은 이런 약자들을 지켜주라고 그렇게 분신 시위를 한 거였는데, 나도 뒤통수 맞고 배웠으니까 너도 뒤, 뒤통수 맞고 헤딩하면서 배워라라고 미세대 니들한테도 배우라고 그렇게 하는 거는 훌륭한 어른이 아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물론 이 학생들이 대부분 대학 진학으로 밀어붙이는 이 대한민국의 교육 현실이 만든 차별의 희생양이 된 거죠. 또 이제 진학을 안 하는 것도 학생들의 선택이지만 진학을 강요하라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 사회에 우리랑 더불어 살고 있어요. 이 학생들은, 이 스무 살 청년들은 더 이상 이런 젊은이들의 희생과 고통으로 이 사회가 올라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귀족노조 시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렇게 착취하는 젊은 젊은이들도 있고 본인들 연봉 올려달라고 맨날 시위하지 말고 이렇게 안 지켜지는 사업장이 있으니까 그런 데 좀 가서 시위 좀 해주세요. 제발 소리 질, 소리 좀 지르시고. 노동자 위해서 법 만드신다는 우리 훌륭하신 국회의원님들 계시잖아요. 곧 사회로 나오는 이런 젊은 애들이 기본적인 법도 모릅니다. 근로기준법이 뭔지도 모르고요. 생명사가 뭔지도 몰라요. 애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고통받아가면서 세상을 배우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적게 나올 수 있도록 제발 법 좀 만들어 주세요. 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다소 서글프고 좀 슬픈 이야기 나왔는데요. 어, 제가 더 공감을 하는 건 전 특성화고 출신으로 이렇게 이명박 대통령이 전 대통령님께서 해주신 대로 이제 그런 혜택을 받은 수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더 감정이입이 됐는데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이천이십삼 년에 있습니다. 직무 교육이 안 돼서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도 모르고 산업재해라는 것도 모르고 안전교육을 못 받고 나가서 일하는 젊은이들이 있어요. 이런 사실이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내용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녀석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댓글 달러 뛰어가는 황금밀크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훌륭한 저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황금밀크였습니다.